대구 이태원 참사로 고인이 되신 159분의 명복을 빌고요. 뒤에도 자리하고 계십니다마는 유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위로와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참사로 목숨을 잃은 159분의 명복을 빌고요. 유가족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청문회에서 책임 있는 공직자들의 이 몰라라 책임 전가 때문에 국민들이 많이 혀를 차고 있습니다. 국정조사의 목적은 진실규명, 진실 발견, 책임 규명, 그리고 재발 방지 이런 것들입니다. 남은 기간 부족한 진실 규명과 진실 확인과 책임 규명도 해야 되겠지만은 재발 방지에도 만전을 기해 주기 바랍니다.